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을 따라가는 것은 모든 걸 포기하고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만 따라가야 되는 거. 한눈 팔면 안 되는 거예요. 한눈 팔면 안 돼요.
네.
네. 내가 어떤 사람한테 이런 얘기 들었는데, 자기가 아버지 손을 이렇게 딱 잡고 이제 시장박으로 막 가는데, 아버지 손을 잡았으니까 뭐, 어, 아버지가 인, 뭐 끌고 다니는 대로 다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심 푹 놓고 지나가면서 이것도 보고 붙잡았으니까 아버지 손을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한참 이제 보다 보니까 이거 보니까 아버지 손이 아니고 다른 사람 손을 잡았더라는 얘기예요. 나 그 얘기 듣고 그게 맞는 얘기다. 아버지의 손을 잡으려면 항상 아버지 손이 내 손에, 내 여기에 손에 붙잡혀져 있는지 그걸 관심을 가져야죠. 자꾸 한눈을 파다 보니까 아버지 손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손을 딱 잡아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헤매는 거 아니에요. 막 울고 아버지 하고 막 부르고 버려갖고 파출소에 가서 돼. 예? 잘못하면 고아 신세가 되는 거 아니에요. 잘못, 아버지를 잘못 붙잡히면은. 자, 그래서요. 자, 삼십팔 절에 자, 삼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다. 삼십팔 절. 삼십팔 절. 자, 누구, 자, 시작. 누구든지 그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이 부끄러워한다는 얘기가 뭐냐? 집사님, 이 부끄러워한다는 얘기가 무슨 뜻이죠?
뭐 <clears throat> 아버지한테 부끄럽게 한다는 거는 뭐 설명하기가 좀 그러네요.
이 부끄러움을 이제 이렇게 보면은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거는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게. 이 그런 뜻으로 돼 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내 마, 내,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여기 이제 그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지상의 유-, 유한한 생명을 포기하면서까지도 예수의 주 되심을 고백하, 고백하지 못하고 또 그분의 생명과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고 오히려 시련과 유행이 닥쳤을 때 소극적으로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부인하고 적극적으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그런 의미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사람은 어디에서 보냐면 고난 가운데 아는 거예요. 저 사람이 진짜 믿음을 갖고 있는지. 그렇지 않아요? 교회에서 그냥 무슨 찬송 부르고 막 하는 건 몰라요. 그런데 진짜 고난과 환난을 당할 때는 그 사람 믿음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그 굉장히 나도 그런 걸 저 연약했을 때는요. 나도 뭐 어려운 게 있죠. 그러다 보면은 주님을 이렇게 밀쳐버리는 거예요. 그거 그거를 붙잡는 거예요. 주님은 계속 주님을 붙잡아야 되는데. 그래서 거기에서 떨어져 나가면은 이거는 진짜 이게 곤란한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자신의 목숨을 구원키 위해 아까 삼십오 절 그리스도께서 대한 불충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주신, 주, 뭐 믿는다고 하면서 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래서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기 이제 그런 뜻이 나오는데, 자, 십이 절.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리한 자들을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이 그날까지 저가 능히 자기를 지키실 줄 확신함이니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거 사도 바울은 왜? 자기를 항상 붙잡아 주시고 천국에 갈 때까지 인도해 주신다는 걸 사도 바울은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 목숨, 목숨까지도 다 내놓고 순교를 당하는 이러한 일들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자가 아버지 영광으로 올 때, 인자는 무슨 뜻이에요? 예수께서 자, 자기 자신을 인자라고 밝히고 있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그죠? 이 명칭은 하나님이시면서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종으로 오신 그리스도에서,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신 그 상태를 뜻하는 것인데, 예수가 재림하실 때 그분이 지금 메시아로서 절대적인 가치를 외면한 자들은 영광스러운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고 수치와 부끄러움과 영원한 모욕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무서운 얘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을 한번 찾아서 한번 봅시다.
뭐지?
데살로니가 후서,
뭐지?
데살로니가 후서요.
데살로니가 후서.
아, 데살로니가전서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일 장 팔 절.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주 예수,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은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주시리니.
자녀들 그 힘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라.
그 예수, 이 복음을 복종치 않고 그런 자들에게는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주님이 형벌을 주시겠대, 심판주로서. 그래서 이러한 경고를 들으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면서도 세상 사람들을 의식하여 그 복음을, 예수를 드러내어 증거하기를 부끄러워하는 자가 아닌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
일 장 팔 절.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이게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이 시대의 시세를 알고 그런 이백 명의 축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제자의 삶을 살 때 주님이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돼야 되는지. 그걸 믿습니까, 집사님? 집사님? 믿으세요?
내가 지금 이렇게 준비가 안 돼가지고 몸 상태가 안 좋아요.
네. 어, 어, 그러세요.
뭐 설교하시는 건가 공부하는 건가 의심되는 거네.
예. 어, 그러세요.
뭐, 뭐 말씀을 계속 하시니까
예, 예.
몸을 지탱을 못해요.
어, 몸이 불편해서?
앉아. 그러면 다리가 막 절고 그러네요.
어, 쭉 피세요. 쭉 피세요. 그럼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간단하게 해야죠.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밖에 안 하거든요.
어,
목사님도.
어, 그러세요.
이게 뭐 강의하는 것도 아니고 잘못한 것 같으네요.
예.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아, 그러세요.
저의 소견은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그럼 그렇게 알아듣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잘 알아들었어요?
네네.
어.
예.
그래요. 그리고 찬송을 부르시고 우리가 이제 끝마치시겠습니다. 자, 이백삼십오.
이백삼십오. 자, 이백삼십오. 자, 시 이거 하고 기도하고 마치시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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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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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의 일생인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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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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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직도 주님을 닮아가려면은 너무 멀, 멀, 멉니다. 우리 심령이 아직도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하지 못합니다. 너무 힘들고 그러면 배신하고 고통이 오면은 괴로워하고, 하나님, 우리가 말씀으로서 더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 심령을 매일마다 정말 육신의 모든 것들을 다 도려내고 잘라서 주님의 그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이 어둡고 힘든 이 시대에 매일마다 십자가 지고 십자가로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끝까지 천성에서 천국에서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이렇게 오래 하는 거를
아니, 내가 준비를 못해서.
어, 글쎄 알겠어요.